지난 프로축구 경기에서 포항의 김병지 선수가 상대방의 골 세레모니가 자신을 모욕하는 거람서 싸울 뻔했던 거 기억나거든요. 골 세레모니를 해도 경고 등의 제한을 받는 것이 규정에 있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골을 넣고 너무 기뻐서 하는 골 세레머니. 물론 골을 넣은 선수는 굉장히 기쁘겠지요. 하지만 골 세레머니를 너무 과하게 하면 경고를 받는답니다. 가령 골을 넣고 상대방 선수를 비하하는 행위를 했다거나 너무 과도한 세레머니로 인하여 경기 진행에 방해를 주었을 경우 경고가 주어집니다. 예전에 이동국 선수가 코너플래그를 차서 넘어뜨린 것도 이런 범주에 속하는 거고요. 그리고 유니폼을 벗어 던지는 세레머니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전에는 허용이 되었습니다. 만 요즘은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단, 안에 러닝 셔츠를 받쳐 입었을 경우에만 허용이 되지요. 뭐 개중에 깡 좋은 선수는 그냥 벗어버리기도 하지요. 유니폼을 완전 벗었을 때 맨몸이면 경고를 받습니다. 또한 러닝은 경기용 셔츠여야만 하고요. 러닝 안에 자신의 종교적 이념이나 자신의 아이, 부인, 애인 등 가족의 이름들을 넣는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만 무언가 문제를 일으킬 소재가 있는 문구는 경고감이죠. 예를 든다면 양키, go home 이런 문구를 새겨넣고 골 세레머니를 했다면 경고를 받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